지금 제 뒤로 보이는 곳이 바로 가자지구입니다. 2023년 10월 7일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향해서 기습 공격해서 1,400여 명의 이스라엘 시민들을 다치게 하고 1,200명을 잔혹하게 살해하고 또 251명의 인질들을 납치해 간 바로 그 가자지구죠. 벌써 전쟁이 700여일이 지났고 이제 전쟁이 일어난 지 만 2년이 지나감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전쟁은 멈추지 않고 있고, 그때 당시 끌려갔던 인질들 중에 50여 명은 아직도 저곳에서 생사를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날 이후 2년이 되어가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 9월 21일 날 현지 시각으로 하마스가 또다시 이스라엘의 아스돗을 향해서 미사일 두 발을 날렸다고 합니다. 미사일이 아니라 로켓이겠죠. 한 발은 공중에서 요격이 되었고 한 발은 개활지로 떨어져서 이스라엘에 큰 피해는 없지만 아직까지도 하마스는 이스라엘 향해서 공격의 끈을 늦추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. 이스라엘은 지금도 가자지구 안에서 하마스를 박멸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전투를 벌이고 있죠. 여러분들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마스를 박멸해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, 또 그와 동시에 가자지구 안에 있는 많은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안전하고 또 그들도 예슈아를 믿을 수 있도록, 그리고 더 이상 가자지구로부터 이스라엘로 그 어떠한 로켓도 공격도 감행되지 않도록 이스라엘을 지켜 보호해달라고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